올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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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녕하세요.
Hi.
Hi.
<clears throat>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소리.
안녕. 잘 지냈어요,
안녕.
잘 지냈어?
여러분?
그지?
How are you guys?
자얀!
자얀.
I miss you. We miss you too.
내일 모레 팬콘.
드디어.
내일 모레 팬콘.
이틀 남았어.
아, 요즘에 연습 진짜 많이 연습했어요.
음. 밥도 안 먹고 연습한다고요, 저희.
맞아. 근육 근육 너무 아파.
항상 항상 끝나 끝나고 밥 조금 먹고
네.
수업도 하고.
오천 명이 들어오셨나 벌써? 밥 먹었어요, 다들?
밥 먹었어? Udah makan?
일, 인도네시아어로 해야겠는데?
Have you eat?
다 인도네시아.
사마 사마.
Aku cinta.
여러분, 저희 그리고 팬콘 때 정해진 게 있어요.
You guys eat?
뭐였지?
서블리들이 드레스 코드를 정해달라고 하셔가지고
Oh,
음,
저희가 정했습니다.
예.
we have dress code for FanCon.
뭐게요? 맞춰봐라.
과연.
맞춰봐. Guess it.
저희가 포스터 의상처럼 하고 싶어가지고 뜻깊잖아요. 그래서 청청으로 정했어요.
Jeans, jeans.
음.
진, 진, 진앤진.
진은 진.
청청.
청청.
청바지, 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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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청.
이따가 공지 올라올 거니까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재밌겠죠, 팬콘? 오는 사람 손.
필참.
<laughs> 이게 한국말 알아듣는 사람 있나?
근데 이게 랜덤으로 돼가지고 치면은 안 올라올 수도 있대, 댓글이.
어. 음.
음.
So our dress code for FanCon is jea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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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ans and jeans.
진산진.
규민이는 없는데 규민이 자신.
청청 입어야지.
안녕 나의 남편들.
일본에서 뭐 하고 있어?
<laughs>
맞아. 일본도 가고 홍콩도 갔는데.
맞아. 이제 인도네시아만 가면 되겠다.
제발.
인도네시아 가야지.
이게 말했어, 네.
아, 맛있어?
사실 이 일 기념, 이 일 기념으로 저희가 키긴 했는데 이거 콩, 청청 그거 말을 하고 싶어서 켰어요. 또 레이도 있고.
Yeah.
레이 우리 주인공.
귀엽지? 아까 개 이름이 뭐야? 이렇게 물어보시던데. <laughs> 강아지예요, 아직은. 그리고 이름은 레이입니다. 우리 마스코트. 음. 내려가 있어.
커피 한 마리 있어?
갑자기
음. <laughs>
이제 팬콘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얼른 무대 섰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그냥 인도네시아 어딘데?
응?
준비한 거 surprise 있어?
인도네시아 어디?
특별한 무대도.
Surprise?
어.
오시면 알게 되겠네.
오, 오케이.
오,
스포! 스포 해주세요. 이틀밖에 안 남았으니까. 나! 뭐야? 아.
오케이.
나!
<laughs>
야, 이거 진짜 스포다.
Are you with me?
저희가 여러 가지 곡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하여튼 많아요, 곡이.
맞아요.
그래서 아마 데뷔 때부터 저희 지금까지 많이, 많은 곡을 냈잖아요.
우리 곡 많아요.
일 년 활동한 거 치고는 우리가 마-, 곡이 많잖아.
음.
그래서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이제 막 입덕하신 분들도 데뷔곡을 볼 수 있다는 사실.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오, 진짜 좋은 거예요.
음.
아, 그리고 응원법 좀 크게 해주세요.
네.
오, 응원법
촬영만 생각, 생각하지 말고 촬영 안 돼요.
촬영 안 된대.
잘하는데요.
촬영하면은 카메라 뺏어가요.
일어나서 뺏어야지.
<laughs>
그냥 응원법 잘하면은 촬영 뭐.
Hmm.
음.
Jadi fanchannya yang keras ya.
우리 라이브 있어가지고 그날.
맞아, 라이브도 있다. 맞다.
맞아.
오늘부터 또 그게 또 공지가 또 돼가지고 또 오늘부터 또 그게 할 수 있다고 하던데.
음.
다 보시나요? 그러면 멀리 계시는 분들은 라이브로 보시는 건가요?
Semuanya.
물어봐주면 안 돼?
Oke ya deh. Oh, uh, jadi buat yang datang ke fancon, ke 응원법nya, fanchantnya yang gede, terus gak usah record, gak usah. Yang penting
이거 말하는 거 아닌데?
그거 말고 <laughs>
어떤 거요? 어떤 거요?
온라인, 온라인.
온라인 스트리밍 라이브 보냐고.
Ah, 우리 online. Oh, jadi jadi uh, buat live juga kita ada siaran langsung di kok 근데 어디서?
우리 인도네시아 어떻게 해?
어?
YouTube? YouTube ya?
아니, 에버라인 라이브.
Everline Live di Everline bakal bakal <laughs> bakal, bakal ada siaran langsungnya, jadi kalian bisa nonton di situ.
전혀 뭐 모르시네요, 저희 활동을. <laughs>
Nek.
음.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예.
Yeah.
시간 되면 보러 와요.
많이 보시겠지. 라이브가 사실 난 좀 얼마나 오실지 궁금하긴 하다.
음.
라이브 보시는 분 있, 있어요? 거의 다 보시지 않을까? 해외 분들은 첫 팬콘이고 그러면 많이 궁금하실 텐데. 파이팅 guys.
파이팅.
Aku gak bisa datang fancon hua.
Datang, 아, I 그, 나 팬콘 갈 수 없어.
음, 어, 그러면은 스트리밍을 보면 된다.
어, 에버라인에서 like <laughs>
<laughs> 야, 인도네시아어로 물어봤는데 너가 한국어로 대답하면 어떡해?
jadi kalian bisa nonton di Everline-nya, di channel Everline.
음, 에버라인 스트리밍, 에버라인 라이브 맞아요?
Instagram baru? 어, 맞아.
그렇습니다.
음.
벌써 이틀 뒤라니. 내일 되면은 하루 전날에 디데이 일이야. 디데이 원, 지금 디데이 투거든요.
우와, 긴장, 진장,
벌써
와,
뛰어.
어허라. 여튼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진짜 함께 해주세요. 우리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세요.
그거 무슨 뜻이에요?
음,
You guys first.
everyone searching for XODIAC.
Ah, jangan lupa buat cari XODIAC di Everline.
이 와중에 레이가 똥 쌌어요, 여러분.
네?
<laughs> 레이가 똥을 쌌어.
어.
음, 근데 재밌을 것 같지 않아? 뭔가 우리 쇼케이스도 그래도 막 세 곡, 네 곡 이거밖에 안 했는데, 어, 두 곡이었어?
어. 거 그때 두 곡 아니야?
그래서 세 곡은 한 것 같은데, Calling, 밤하늘, 파라다이스.
아, 아. 서로
세
세 곡밖에 안 했네. 세 곡 정도 했잖아요. 요번에는 어마어마한 곡들이 나옵니다.
호호.
그래서 저희는 더 기대돼요. 왜냐면 음, 무대에서 소블리들을 안 본 지 좀 오래됐어.
중간중간에 게임도 있고.
그렇지 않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진짜 기대되긴 한다.
약간 우리 팬사에 자주 만났잖아. 근데 무대 하는 모습 자주 못 보니, 못 보니까 그래서 좀 기대할 수 있어.
음.
Hmm. Wait for it.
데이비, 데이비, love you, 다빈.
그러면 우리 또 막간을 이용해서 저희 연습하다가 왔잖아요. 또 연습을 또 하러 가야죠.
그렇죠.
달려야죠.
수업.
저희가 그러면은 토요일을 위해서 또 연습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
많이 봐주세요.
팬콘 많이 와주시고 많이 봐주시고 알겠죠? 그럼 우리 갈게요.
Don't forget to check us out.
바이바이, everybody.
연습하러 갈게. 고마워 오늘도 와줘서.
사랑해.
안녕.
No. Bye bye.